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 약간 취해 있는데 영상을 하나 켜봤어요. 영, 영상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학교 졸업 문제로 학교랑 회사를 병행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번 주말 사이에 구독자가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지금 조금 취했는데 바로 영상을 켰어요. 제 네일 아트를 자랑을 하면서 제가 왜 이렇게 네일 아트에 집착을 하게 됐는지 이 티엠아이를 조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관심 없는 분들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뤘던 컨텐츠인데 인스타나 유튜브 댓글에서도 제 손톱 예쁘다는 얘기가 가끔 보여갖고 재밌게 봐주세요. 저는 진짜 밝히고 싶지 않았지만 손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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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못생겼어요. 그래서 손이 컴플렉스인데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란. 딱 도라에몽 손이에요. 짧은데 굵어요. 보통은 손이 짧으면은 손이 가느다랗단 말이에요. 저는 손이 굵어요. 그게 제일 스트레스야. 주먹은 남들보다 커. <laughs> 주먹은 짱 커요. 손은 관리를 한다고 예뻐지지가 않는데 이 손톱만큼은 진짜 관리를 하면은 저처럼 예뻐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손톱이 예뻐지면 손이 예뻐 보여요. 그래서 저 같은 컴플렉스를 가지신 분들이 관심이 있으실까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보여드렸던 제 생손입니다. 손톱을 길렀는데도 저렇게 손톱이 못생겼었네요. 다음은 네일 아트를 처음 받았을 때입니다. 사실 이때가 처음은 아닌데 꾸준히 받지를 않아서 거의 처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손톱도 별 차이가 없었어요. 꾸준히 안 받으면 이렇게 소용이 없어요. 하지만 이때부터는 꾸준히 받기를 시작합니다. 짠! 연달아 두 달을 케어받은 모습입니다. 프렌치 네일을 택해서 짧은 손톱 body가 좀 더 보완된 것도 있어요. 다음은 제가 인생 처음으로 손톱 쉐입을 라운드 타입으로 바꿨을 때입니다. 원래 스퀘어만 하다가 처음으로 라운드를 도전했는데 훨씬 손이 예뻐 보였어요. 라운드 쉐입으로 완벽히 정착한 제 손톱이에요. 이때부터는 진짜 손 예쁘다, 손톱 예쁘다 하는 말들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건 이전 손톱과 같은 길이와 모양이지만 디자인을 화려하게 했더니 짧은 손톱이 보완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냥 제 취향에 맞기도 했어요. 그리고 현재 제 손입니다. 처음과 비교해보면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육 개월 만에 아예 다른 손으로 재탄생했어요.
이제 학교 졸작도 내가지고 졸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열심히 만들어 볼 테니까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줘. 조금만 기다려, 베이비.